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한연희 여사님께서 아, 너무 좋은 글, 글을 또 이렇게 발표해 주셨습니다. 그 글 안에 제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명심해서 반드시 저에게 그런 좋은 기회가 온다면 우리 안산 시민을 위해서 정말 우리 한연희 여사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을 모두 다 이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니까 갑자기 이 년 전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이 년 전 그 한 평방을 외롭고 고독한 그 철창 안에서 있었을 때 그 한 평 안에 방에 제가 제 손으로 그려서 붙여놓았던 그 달력, 마지막 달의 달력이 있었습니다. 그 달력은 제가 거기서 나오면서 뜯어가지고 나왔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이 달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런 달력입니다. 제가 아, 그 감, 감방 안에는 아, 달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달, 그 달의 달력을 손으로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벽에다 붙여놓습니다. 붙여놓고 하루가 지나면 사과 하나씩 그렸습니다. 반나절이 지나면 사과 반 개를 그리고 그날 하루가 지나면 밤에 자기 전에 마지막 반 개를 그려서 사과 한 개를 채웠습니다. 저는 사백오십 일 동안 이렇게 사과를 그렸습니다. 사백오십 개의 사과를 그리고 나니까 제가 나올 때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날 오월 십삼일 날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 결정이 있던 날 마지막 사과 한 개를 그려 넣었습니다. 저는 이 사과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과야말로 정말 제가 우리 안산 시민들을 위해서 죽기 전에 어떤 사과나무를 심어야 될지를 늘 기억해주는 그런 사과 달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이 사과 달력을 보여드리면서 저의 인사말, 출마의 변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도 제가 오월 십삼일 날 금요일 날이었습니다. 금요일 날 최종 판결을 받았는데 이 오월 일일 날 제가 이 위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우리는 꼭 나간다. 나의 주 하나님 성전으로, 이렇게 제가 적어놨었는데 제가 이것을 적어놓고 이 주일 만에 좋은 판결을 받았습니다. 오늘 제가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저와 함께 같이 있게 해달라고 해서 저랑 같이 같은 방에 계셨던 분이 있었는데 어, 바빠가지고 아마 가신 것 같습니다. 아, 서울시 의원을 지내셨던 김충선 의원인데 아까 오셨다가 바로 가셨습니다. 그 김충선 의원님과 저와 둘이서 같은 날 같이 무죄 판결을 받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달력을 영원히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 김충선 의원도 저와 함께 같이 이 사과를 반개를 그려 넣었습니다. 제가 반개를 그리면 그 김 의원 옆에서 반개를 그렸는데 우리 김 의원과 저와 둘이서 어, 같은 방에서 무죄를 받고 나왔습니다. 안양 교도소가 생긴 이래 역사상 처음으로 같은 방에서 무죄 선고가 나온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 김충선 의원님도 어, 조금 전에 가시면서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시면서 저한테 마음속으로 많은 기도를 하고 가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기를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먼저 사랑하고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린 지난 일들에 대하여 진심 어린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 년간 칠백오십 일이 넘는 오랜 법정 투쟁을 통해서 그 진실은 이미 알려졌습니다. 온갖 거짓과 음해와 모함, 조작에도 불구하고 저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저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더 주십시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저는 오늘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 안산 단원갑 지역에 무소속으로 출마하고자 개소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선거사무실 개소식하면 무엇보다도 정치적인 발언과 관계되신 분들이 대두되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는 그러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는 내놓으라 하는 정치인들은 한 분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알아주실 것이고 어떤 마음으로 제가 여기에 서 있는지 알고 계시리라 믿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많은 시민들이 모이셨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설거지를 급히 마치고 오신 주부님, 버스 타기 애매하여 삼십 분이나 걸어서 오신 어르신, 평소 저를 아껴주시던 지역 주민들까지 모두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지난날 제가 안산시장으로 재임 시절 잡았던 손을 다시 잡아 보았습니다. 저희 환경은 변했지만 여러분들의 다정한 손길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비후보 등록 후 짧은 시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최근 모 정당에서 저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이 있었습니다. 나서지 말고 조용히 백의종군 해달라는 주문이었습니다. 과연 그분들이 저를 비판하기에 앞서 그러한 일들을 강요할 수 있는지 먼저 묻고 싶습니다. 심지어는 상대 후보로부터 입에 담지 못할 공갈 협박과 회유가 계속 이어졌고 무죄 판결에 대한 위로나 격려보다는 경쟁 후보라는 적대감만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많은 걸 기대한 것일까요? 하지만 이러한 일련의 일들을 모두 감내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시민들의 사랑에 더, 더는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무죄라는 판결문에 뜨거운 눈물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저희 신상에 대한 자유보다 시민들에게 인사드렸던 실망감이 얼마나 컸을지 두려웠던 시간들이 영화의 필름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가 모함에 빠져있을 때 냉정하게 외면했던 긴 시간, 저는 먼저 특정 정당을 떠난 적도 없고 저를 버린 정당에 대해 원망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덕분에 저는 정당의 눈치 안 보는 정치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후 무소속 후보의 삭막한 처지를 체험했습니다. 어느 행사장에서나 무소속이라는 이유로 제일 마지막에 겨우 소개되었고 한때 민선시장 재임 시절 받았던 조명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돌이켜보니 그러한 환경으로 인해 참된 정치적 자유를 얻었고 밝은 조명 대신 시민들의 환한 미소를 보았습니다. 이제서야 시민들 곁으로 가는 길을 보았습니다. 탄탄한 신작로가 아닌 좁고 험한 길을 보았습니다. 재임 시절 요란한 박수소리로 인해서 시민들의 한숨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행사마다 밤하늘을 화려하게 빛내던 폭죽 때문에 서민들의 눈물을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너무나 송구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게 주어졌던 지난 시간들이 얼마나 고마운 교육 과정이었는지 모릅니다. 검찰이 꾸며진 사건에 분노로 가득했던 마음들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건 이제 제가 무엇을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느꼈기 때문입니다. 새벽 어둠 속에 새벽 어둠 속에 청소부 아저씨와 요구르트 배달부 아주머니로부터 참된 성실을 배웠고, 공장 근로자들의 악착 같은 전략정신에서 국민의 혈세를 얼마나 아껴 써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셀프 주유소 기름을 넣다가 저가 주유소, 저가 주유소 유치에 대한 필요성을 공감했고, 영하의 추위로 얼어버린 농산물을 내다 파는 노점상 아주머니에게 삶의 애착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대법원의 무죄 판결이 저희 죄 없음이 아니라 사명감으로 일하라는 새로운 사회적 명령임을 깊이 새깁니다. 무쇠칼을 강도 높은 진검으로 만들기 위해 뜨거운 풀무질과 차가운 담금질로 연마했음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중국의 모소라는 대나무를 아십니까? 땅에 심으면 오 년 동안 뿌리만 내리다 보니 자라지 않다가 때가 되면 하루에 오 센티미터씩 자라나 육 주 만에 무려 삼 미터나 성장하는 식물이라 합니다. 충분한 뿌리 내림. 제게 검찰이 조작된 수사는 모소의 뿌리 내림을 알려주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 년이란 긴 시간 땅속에서 하늘을 향하는 모소의 성장처럼 여러분들이 뜨거운 성원과 지지를 바탕으로 힘차게 하늘을 날아오르겠습니다.